32A 고속충전 알리 고속 EV 충전기. 전기차 충전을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Feyree EV 충전기 32A 7.6kW Type2 소켓을 소개합니다. 주차장에 매번 내려가야 하는 불편함과 실시간으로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없던 불안함, 이제는 모두 과거의 일입니다. 이 혁신적인 충전기는 Tuya 앱과의 무선 연결을 통해 집안에서도 간편하게 충전을 시작하거나 멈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실시간으로 차량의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어디서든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외부에서도 손쉽게 앱을 통해 제어 가능하니 시간을 절약하며 효율적인 전기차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. Feyree EV 충전기의 편리한 기능으로 스마트한 전기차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전기차를 충전할 때마다 안전 문제로 고민이 많으시죠? 특히 비 오는 날에는 더 신경 쓰이실 겁니다. 그런 여러분께 Feyree 휴대용 EV 충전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Type2 케이블과 32A 7kW CEE 플러그가 특징입니다. 다중 보호 기능으로 안전한 충전을 보장하며 IP65 등급의 방수 커넥터 덕분에 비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사용하기에도 최적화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Feyree와 함께라면 이제 전기차 충전도 간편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Feyree로 전기차 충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전기차 충전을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AFYEEV 32A 7.2kW 전기차 충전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WiFi와 Bluetooth를 활용하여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있습니다. 덕분에 언제든지 현재 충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타이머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에 맞춰 충전 시작과 종료가 가능합니다. 이제 더 이상 차량까지 가서 확인할 필요 없이 손쉽게 충전을 관리하세요. 복잡한 설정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 AFYEEV 충전기로 스마트한 일상을 누려보세요.